오늘 오랜만에 매물도 갈려고 거제도 왔는데 아 완전 봄 날씨네요 <목소리> <목소리> 여기, 여기 안으로 와서 출근하면 되는데 중국 인밥 t 장아 맞네! 학교 맞네! <웃음> <웃음> 맞아 아. o n e I'm not going to be 가 Off. I don't mean flight. I got the sauce You got the spice Time ain't an issue with you It's a virtue Don't worry about anything I'm right beside you this night Comfort like memory It's you and I Nobody else No, I ain't bad at kissing till I wanna get it on Every inch of your heart you I see where you've been It's on your face Yeah, now I got a taste I don't wanna rush you yeah, We in the air It's an option But what in the beside If you love this We got chemistry

아까ρού 에 거기서 마 с т 뭐? It's been four weeks since you called, and I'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. I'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. 이어오고 <laughs> 어 저남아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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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시력이야, 나도. 와. 여어 귀여워. 귀여워. 어. 이게 잘못 주면은 양펀치 해가지고 끓킬수은데 아, 뭐지? 들어가려고? 자, 자기 티즌 서 응, 아, 음식, 음식, 음 음식, 지식 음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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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책끝이에요 색깔이 좋다. 오빠 이거는 무슨 무이에요? 끝등심체끝등심끝네와 등심. 아. 이제 이게 녹는. 이거거이 오. <놀람> <목소리> <목소리> 맞아. 그 과도들 와가지고 아, 니도 가자. 아, 나도 가자. 아, 나도 가 아, 도들와 아, 가지 아, 나자 아, 나 아, 나 가자. 아, 나 아, 나도 가 아, 나도 가 아, 가자. 아, 나도 가기 아, 나도 가자. 아, 나도 가는 아, 나도 가자. 아, 가 아, 도 가자. 아, 나도 가자. 아, 나도 가자. 아, 나도 가 아, 나 아, 나려가 아, 나데 가자. 가 아, 도가도 되긴 하는데 <목소리> 가도 매물또 뷰 아직 조금 남아있다 e r e s s o m e huh <laughs> 3시쯤인데 바람이 점점 많이 불고 있거든요. 이틀 전만해도 원래 바람이 별로 안 부는 걸로 돼 있었는데 갑자기 바뀌었어요. 지금 황사 오고 그래서 그런지 지금 텐트 가이라인도 안 들고 왔는데. 지금 음이 정도 보고 저녁에는 더 많이 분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네. 나이 알지? 맛을 한번 봅시다 양 거기다가 소면이랑 만두까지 양념 음. <놀램람> 충분히 나나 보이네 <거기>? 음. <놀램람> 아, 음, 이거 소면 비벼야 아 되겠다 와맛있겠아 음. 아, 음. 냄새 미쳤어뭐8 어, 4원이네와 제대로네요. 음. 응. 맛있게 yeah. 먹으시 이야. Yeah. 아, 잘, 잘 먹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지나밥 먹을게. 안녕. 안 우와. 아. 어 맛있게 드세요. 아. 어. 아, 집 김밥 안먹으사안 되겠네. 집도 사서. 아, 집도 사서. 아, 집도 서 아, 집도 집도 서싸서 아, 니요 사서. 오빠 김밥 서주거든 아, 아, 집 아, 집도 사서. 아, 재난. 사서. 아, 집도 사서. 뭐라고? 사서. 아, 집 아, 집 놀랐지. 어 놀래가지고 <laughs> 진짜 놀래 놀라 놀란 느낌. 아 냄새 미쳤네. 와. 아 딱이다 이게 마무리로. 따뜻한 국물. 어, 따뜻한 국물. 음. 맛있다. 딱 맞다, 이친구 시간 있네 맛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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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게네 맛있네. 맛있맛맛 맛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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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. 썸플러스. 키트 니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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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키키트니키키트 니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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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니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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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 아까 세수하다가 비율 칠하다가 이 새끼 손가락을 그렇게빡 찔러가지고 커피가 났어요 거의 막 진짜 막 피가 막 뚝뚝뚝뚝 흘러질 정도로 피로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아, 좀 당황스러웠네 지금은 좀 잠잠한데 아까 전에는 진짜 돌풍이 막 미친듯이 불어가지고 아. 지금 이대로 안 풀고 <laughs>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시간이 다해가지고부려부려 상리에서 내려가고 있어 <laughs> 바쁘다 바빠 <laughs> 원래 11시 반 배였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해가지고 그냥 9시 배로 변경했어. 요